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태웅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오랜만에 태웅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강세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태웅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저희 JL투자그룹에서는 실시간으로 매매 신호를 편리하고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증권 메신저인 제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자, 태웅은 원자력 관련된 종목이죠. 근데 최근에 종목이 좀 많이 빠졌습니다. 뭐 추세를 이탈할 정도로 하락세가 좀 깊게 진행이 된 그런 종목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였으면 여기서 주가가 올랐어야 되는데 여기서 이탈을 했다라는 거는 모든 기술적인 지표를 다 이탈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안 좋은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추가적인 급락이 나왔던 것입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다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원자력 이슈가 다시 생겼습니다. 그런데 오늘 원자력주의 특징을 보게 되면은 중소형주가 강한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대형주들은 움직임이 없어요. 원래 항상 두산 에너빌리티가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형주인 두산 에너빌리티, 한국전력은 상승이 제한적인데 한전기술, BHI, 태웅, 우진 이런 종목들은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이 이유는 지금 시장 자체가 미국장도 그런데 미국장이 전반적으로 조정을 받았잖아요. 근데 이제 올라오는 과정에서 정말 많이 빠진 애들이 중소형주예요. 중소형주들은 반토막 이상 빠진 게 굉장히 많습니다. 10월 달에. 자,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다시 금리 인하 기대감에 강하게 치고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낙폭과대주들이 이제 올라오는 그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조정이 적었던 대형주들은 조금밖에 안 오르고 중소형주들이 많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요새 보게 되면은 뭐 오늘 코스피가 강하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봐도 중소형주들이 훨씬 더 잘 치고 나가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도 미국장의 흐름과 같이 하고 있다. 자, 그래서 이 태웅이 오늘 가파르게 오름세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는 이제 오늘 뭐 우진이나 BHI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갑자기 이 미국 원전 훈풍의 SMR용 단조 매출 확대 기대감 요 기사가 나오면서 급등이 나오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미국에서도 어제 이 원자력 관련된 종목들이 대부분 다 15% 이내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대형주들은 별로 안 오르지만은 중소형주들은 미국장의 흐름과 발맞춰 오름세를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원자력도 이슈가 계속해서 있는 상황이라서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어떤 종목들이 더 치고 나갈 수 있냐. 일단은 태웅은 기대감만 좀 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실질 수혜주는 BHI, 뭐 우진, 뭐 이런 종목 아니면 이제 대형주들이 이제 수혜 가능성이 이제 높은 거고 또 지속적인 상승 가능성이 있는 거고, 태웅은 사실 실적이 계속해서 안 좋거든요. 예, 그래서 이 종목이 다시 한번 또 치고 나갈지는 좀 더 두고 볼 필요는 있다. 그런데 이 SMR 이슈가 생기면은 또 이제 오늘과 같은 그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급등할 때 매도 전략이 맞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막히는 구간에 있잖아요. 여기도 막히고, 여기도 막히고, 여기도 막히고, 여기도 막히고. 예, 그래서 여기를 돌파를 해야지 추가적으로 가기가 쉬워요. 그래서 그런 흐름이 나오고 나서 지지를 받고 재차 올라가는 국면에 다시 매수를 해도 늦지는 않다. 이렇게 된 다음에 다시 제자리로 오는 케이스도 부지기수로 많습니다. 예, 여기까지 그냥 쭉 빠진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지금은 일단은 매도 대응, 그리고 향후에 여기를 돌파를 하게 되면은 그때는 추가적인 상승세가 이제 기대가 되니까 요게 이제 잘 안착하면 그때 또 다시 매수를 해본다던가, 그게 아니라 요게 그냥 쭉 빠져버린다 그러면은 한 번 더 여기 저항을 또 터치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빠지면은 또 이제 뭐 요런 자리에서 샀다가 다시 한번 돌파를 하는지 여부를 봐야 되는데, 이게 여러 번 하다 보면은 돌파가 돼서 더 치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시간 문제예요. 그래서 뭐 긴 관점에 가서는 뭐 계속해서 돌파를 해서 갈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은 여기 맞고 빠지면 시간이 좀 걸리고 단가 조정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럴 가능성도 지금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대응 후 추가적인 흐름을 보고 다시 들어갈지 아니면 좀 더 싸게 살지 뭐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고민을 해보자, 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웅 주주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70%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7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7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